박서진이 만든 특별 데모를 들은 나훈아가 눈물을 흘리며 침묵했다. 이 감동적인 무대는 한 전설의 삶을 다시 썼고 두 세대를 잇는 무대를 완성했다. 일. 오십 년의 간극을 압축한 삼 분 사십 초의 헌정. 서울 강남의 한 스튜디오, 마이크 테스트도 끝나기 전부터 공기가 달랐습니다. 반세기를 노래로 버텨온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와 디지털 시대의 트로트 간판 박서진. 오십 년의 간극이 의자 두 개 사이로 압축된 그 자리에서 박서진이 조심스럽게 플레이 버튼을 눌렀습니다. 삼 분 사십 초짜리 데모가 끝났을 때 방 안은 의도치 않은 침묵으로 가득 찼습니다. 화려한 기교 대신 단어의 결을 세우는 창법과 오래 걸어온 사람을 향한 예의가 느껴지는 톤으로 박서진은 나훈아의 굴곡진 서사를 정면으로 바라봤습니다. 떠나야 했던 도시, 잘려나간 무대, 그럼에도 다시 서야 했던 밤들. 그 침묵을 깬 건 전설의 짧은 한마디였습니다. 내 시간을 이렇게 듣게 될 줄은 몰랐네. 담담했지만 울컥한 감정은 숨길 수 없었고 나훈아의 눈가가 반짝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 이상의 별표 별표 승인, 승인, 별표 별표이자 축복에 가까운 순간이었습니다. 박서진이 준비한 데모는 모창이 아닌 헌정이었고 전설의 음색을 흉내내기보다 전설의 마음을 통역해낸 노래였습니다. 기술보다 태도가 앞선 결과였습니다. 이 시간의 두드림, 선배의 감각과 후배의 데이터가 만난 정교한 항해. 감동적인 침묵 후 두 세대를 잇는 작업은 빠르게 다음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나훈아는 곧바로 두 번째 트랙 아이디어를 쏟아냈고 임시 제목은 별표 별표 흐르는 강물 같은 노래 별표 별표였습니다. 새벽 세 시가 넘도록 소파에 기대어 멜로디와 가사를 주고받는 동안 별표 별표 여기선 살짝 꺾어 불러보세 별표 별표라는 선배의 감각과 별표 별표기 템포가 요즘 귀에 더 잘 걸려요 별표 별표라는 후배의 데이터 감각이 충돌 없이 이어졌습니다. 이는 갈등이 아니라 공통의 가치를 찾아내는 별표 별표 정교한 항해 별표 별표였습니다. 그 결과 완성된 곡의 제목은 별표 별표 시간의 두드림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육 분이 넘는 서사 안에 기타, 장구, 스트링이 겹겹이 쌓였고 중반에는 별표 별표 전자 드롭, 드라프, 별표 별표의 현재를 상징하듯 들어왔으며 후반에는 해금과 판소리가 포개지며 별표 별표 한국의 혼은 여전히 유효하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나훈아가 낮은 호흡으로 이야기를 밀어주고 박서진이 맑은 비브라토로 위를 받치며 노래는 별표 별표 결국 우리를 다시 부르는 건 서로의 노래였다 별표 별표라는 마지막 한 줄을 남겼습니다. 삼. 트로트 삼 점 영 시대의 시동, 세대를 넘어선 글로벌 공명.
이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컬래버레이션을 넘어 별표 별표 트로트 삼 점 영 시대의 시동 별표 별표로 불립니다. 세대를 잇는 매체, 두 사람의 작업은 트로트가 세대를 가르는 장르가 아니라 세대를 연결하는 매체임을 가장 직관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오천육십 세대는 별표 별표 우리 청춘의 노래 별표 별표로 눈물을 흘리고 이천삼십 세대는 별표 별표 서진의 감각으로 전설이 다시 살아난다 별표 별표며 실시간으로 환호했습니다. 글로벌 가능성, 뮤직비디오 티저가 공개되자마자 스물네 시간 만에 기록적인 조회수를 기록했고 댓글창에는 영어, 스페인어, 아랍어 등 다양한 언어가 뒤섞였습니다. 별표 별표 한국의 소울이 이렇게 세련될 줄 몰랐다. 별표 별표는 반응은 익숙한 트로트가 글로벌 감각으로 번역되는 데 성공했음을 보여줍니다. 합동 콘서트 별표 별표 노래는 시간을 건다 별표 별표는 예매 오픈 삼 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나훈아와 박서진은 별표 별표 상대의 시간을 공부하는 일, 받은 사랑을 연구해서 돌려주는 일, 장식을 덜어 본질을 남기는 일 별표 별표 이야말로 세대를 잇는 진정한 협업의 기준임을 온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나훈아와 박서진이 약속했던 별표 별표 트로트 오페라 별표 별표가 막을 올릴 때 이 별표 별표 시간의 두드림 별표 별표 이 어떤 프롤로그로 기록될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박서진이 만든 특별 데모를 들은 나훈아가 눈물을 흘리며 침묵했다. 이 감동적인 무대는 한 전설의 삶을 다시 썼고 두 세대를 잇는 무대를 완성했다. 일. 오십 년의 간극을 압축한 삼 분 사십 초의 헌정. 서울 강남의 한 스튜디오, 마이크 테스트도 끝나기 전부터 공기가 달랐습니다. 반세기를 노래로 버텨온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와 디지털 시대의 트로트 간판 박서진. 오십 년의 간극이 의자 두 개 사이로 압축된 그 자리에서 박서진이 조심스럽게 플레이 버튼을 눌렀습니다. 삼 분 사십 초짜리 데모가 끝났을 때 방 안은 의도치 않은 침묵으로 가득 찼습니다. 화려한 기교 대신 단어의 결을 세우는 창법과 오래 걸어온 사람을 향한 예의가 느껴지는 톤으로 박서진은 나훈아의 굴곡진 서사를 정면으로 바라봤습니다. 떠나야 했던 도시, 잘려나간 무대, 그럼에도 다시 서야 했던 밤들. 그 침묵을 깬 건 전설의 짧은 한마디였습니다. 내 시간을 이렇게 듣게 될 줄은 몰랐네. 담담했지만 울컥한 감정은 숨길 수 없었고 나훈아의 눈가가 반짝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 이상의 별표 별표 승인, 승인, 별표 별표이자 축복에 가까운 순간이었습니다. 박서진이 준비한 데모는 모창이 아닌 헌정이었고 전설의 음색을 흉내내기보다 전설의 마음을 통역해낸 노래였습니다. 기술보다 태도가 앞선 결과였습니다. 이 시간의 두드림, 선배의 감각과 후배의 데이터가 만난 정교한 항해. 감동적인 침묵 후 두 세대를 잇는 작업은 빠르게 다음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나훈아는 곧바로 두 번째 트랙 아이디어를 쏟아냈고 임시 제목은 별표 별표 흐르는 강물 같은 노래 별표 별표였습니다. 새벽 세 시가 넘도록 소파에 기대어 멜로디와 가사를 주고받는 동안 별표 별표 여기선 살짝 꺾어 불러보세 별표 별표라는 선배의 감각과 별표 별표기 템포가 요즘 귀에 더 잘 걸려요 별표 별표라는 후배의 데이터 감각이 충돌 없이 이어졌습니다. 이는 갈등이 아니라 공통의 가치를 찾아내는 별표 별표 정교한 항해 별표 별표였습니다. 그 결과 완성된 곡의 제목은 별표 별표 시간의 두드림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육 분이 넘는 서사 안에 기타, 장구, 스트링이 겹겹이 쌓였고 중반에는 별표 별표 전자 드롭, 드라프, 별표 별표의 현재를 상징하듯 들어왔으며 후반에는 해금과 판소리가 포개지며 별표 별표 한국의 혼은 여전히 유효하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나훈아가 낮은 호흡으로 이야기를 밀어주고 박서진이 맑은 비브라토로 위를 받치며 노래는 별표 별표 결국 우리를 다시 부르는 건 서로의 노래였다 별표 별표라는 마지막 한 줄을 남겼습니다. 삼. 트로트 삼 점 영 시대의 시동, 세대를 넘어선 글로벌 공명. 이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컬래버레이션을 넘어 별표 별표 트로트 삼 점 영 시대의 시동 별표 별표로 불립니다. 세대를 잇는 매체, 두 사람의 작업은 트로트가 세대를 가르는 장르가 아니라 세대를 연결하는 매체임을 가장 직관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오천육십 세대는 별표 별표 우리 청춘의 노래 별표 별표로 눈물을 흘리고 이천삼십 세대는 별표 별표 서진의 감각으로 전설이 다시 살아난다 별표 별표며 실시간으로 환호했습니다. 글로벌 가능성, 뮤직비디오 티저가 공개되자마자 스물네 시간 만에 기록적인 조회수를 기록했고 댓글창에는 영어, 스페인어, 아랍어 등 다양한 언어가 뒤섞였습니다. 별표 별표 한국의 소울이 이렇게 세련될 줄 몰랐다. 별표 별표는 반응은 익숙한 트로트가 글로벌 감각으로 번역되는데 성공했음을 보여줍니다. 합동 콘서트 별표 별표 노래는 시간을 건다 별표 별표는 예매 오픈 삼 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나훈아와 박서진은 별표 별표 상대의 시간을 공부하는 일, 받은 사랑을 연구해서 돌려주는 일, 장식을 덜어 본질을 남기는 일 별표 별표 이야말로 세대를 잇는 진정한 협업의 기준임을 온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나훈아와 박서진이 약속했던 별표 별표 트로트 오페라 별표 별표가 막을 올릴 때 이 별표 별표 시간의 두드림 별표 별표이 어떤 프롤로그로 기록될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나훈아 X 박서진 시간의 두드림 트로트 삼 점 영 시대, 전설과 신성이 남긴 문화적 유산과 지속 가능성.
트로트의 전설 나훈아와 디지털 시대의 간판 박서진의 만남은 별표 별표 트로트 삼 점 영 시대의 시동 별표 별표를 걸었습니다. 오십 년의 격차를 넘어선 이들의 협업은 별표 별표 시간의 두드림 별표 별표이라는 육 분짜리 서사를 통해 한국인의 혼과 현대적 감각을 융합하는 세대 통합의 교과서를 제시했습니다. 별표 별표 내 시간을 이렇게 듣게 될 줄은 몰랐네 별표 별표라는 나훈아의 눈물 젖은 승인은 헌정 이상의 축복이었으며 별표 별표 노래는 잘 부르는 게 아니라 진심을 잘 전달하는 거더라. 이 별표 별표는 박서진의 자성은 예술가 태도의 새로운 기준을 확립했습니다. 이 섹션에서는 시간의 두드림 프로젝트가 한국 대중음악계에 남긴 문화적 유산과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어 이들이 제시한 트로트의 미래를 심층 분석합니다. 일. 세대 통합을 넘어선 문법의 교차점 발견. 나훈아와 박서진의 협업은 단순히 선후배가 함께 노래하는 세대 통합 특집을 넘어선 장르 문법의 근본적인 교류였습니다. 감각과 데이터의 조화, 별표 별표 여기선 살짝 꺾어 불러보세 별표 별표라는 선배의 직관적인 감각과 별표 별표기 템포면 요즘 귀에 더 잘 걸려요 별표 별표라는 후배의 데이터 감각이 별표 별표 충돌 없이 이어지는 정교한 항해 별표 별표는 두 사람이 별표 별표 세대가 다른 문법의 교차점 별표 별표를 찾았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전통 트로트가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에게 어떤 음향 언어로 번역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제시했습니다. 본질을 통역한 헌정의 힘, 박서진이 준비한 데모는 별표 별표 모창이 아닌 헌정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전설의 음색을 흉내내기보다 전설의 마음을 통역한 편곡과 창법은 기술보다 태도가 앞섰음을 보여줍니다. 별표 별표 장식을 덜어 본질을 남기는 일 별표 별표 이 전설을 존중하면서도 지금의 감각으로 업데이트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임을 증명했습니다. 이 시간의 두드림이 제시한 K트로트의 글로벌 비전. 육 분 길이의 서사와 문경 폐광네온 무대를 오가는 뮤직비디오 콘셉트는 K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에서 통할 수 있는 별표 별표 톤과 매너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적 서사의 시각화 전략, 별표 별표 광부복장 별표 별표의 나훈아와 별표 별표 형광조끼 별표 별표의 박서진이 별표 별표 검은 갱도 끝 작은 물길 별표 별표에서 서로의 얼굴을 손전등으로 비추는 컷은 한국 현대사의 고난과 애환을 상징적으로 담아냅니다. 이처럼 지나온 시간을 통해 현재를 노래하고 현재의 언어로 미래를 밝히는 시간 여행 콘셉트는 별표 별표 K-소울 별표 별표를 세련되고 영화적인 언어로 번역해 해외 청중에게도 직관적인 공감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장르를 넘어선 메시지, 별표 별표 결국 우리를 다시 부르는 건 서로의 노래였다. 별표 별표는 마지막 한 줄은 두 사람의 인생과 장르의 운명을 꿰어놓으며 트로트가 별표 별표 세대나 국경을 가르는 장르가 아니라 세대를 연결하는 가장 한국적인 대화법 별표 별표임을 증명했습니다.
영어, 스페인어, 아랍어가 뒤섞인 댓글창은 이 대화법이 세계의 언어로 번역되는 데 성공했음을 보여줍니다. 삼. 지속 가능성, 트로트 오페라로 향하는 다음 약속. 이 프로젝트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별표 별표 완성된 음악 몇 곡이 아니라 다음 프로젝트에 대한 구체적인 비전 별표 별표입니다. 장르 확장의 끝, 트로트 오페라 구상, 별표 별표 선배님 인생에도 아직 노래로 못 푼 장면이 남아있죠. 그걸 뮤지컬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별표 별표라는 박서진의 제안과 별표 별표 다음 프로젝트는 트로트 오페라로 별표 별표라는 나훈아의 화답은 트로트가 단순한 대중가요를 넘어 무대 예술의 영역으로 확장될 수 있음을 예고합니다. 이 별표 별표 트로트 오페라 별표 별표는 전통 서사를 현대적 무대 언어로 풀어내는 K컬처의 새로운 첨병이 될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기준으로서의 태도 확립, 별표 별표 노래는 잘 부르는 게 아니라 진심을 잘 전달하는 거더라. 별표 별표는 박서진의 자성처럼 이 프로젝트는 예술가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기술적 능력이 아닌 별표 별표 진심을 잘 전달하는 태도 별표 별표임을 강조합니다. 루머보다 기록이 오래간다는 팬덤의 인식과 더불어 별표 별표 상대의 시간을 공부하는 일 별표 별표를 협업의 기준으로 삼는 이들의 태도는 미래 K트로트 아티스트들에게 별표 별표 불편하지만 오래갈 기준 별표 별표를 제공할 것입니다. 시간의 두드림 별표 별표는 플레이 버튼이 눌렸고 한 시대가 다시 시작됐다는 사실을 선언합니다. 나훈아라는 오래된 등불과 박서진이라는 새로운 키가 만나 트로트의 문턱을 열어젖힌 이 순간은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별표 별표 가장 아름다운 프롤로그 별표 별표로 기록될 것입니다. 나훈아와 박서진이 약속한 트로트 오페라가 무대에 오른다면 이 오페라의 핵심 갈등, conflict, 과 클라이맥스를 장식할 박서진의 역할을 가장 극적으로 제안해주세요. 트로트 삼 점 영 시대의 서막, 나훈아 박서진의 유산과 혁신, 음악적 연대가 던지는 메시지. 트로트의 전설 나훈아와 디지털 시대의 간판 박서진의 만남은 별표 별표 시간의 두드림 별표 별표이라는 거대한 프로젝트를 탄생시키며 K트로트의 새로운 패러다임, 즉 별표 별표 트로트 삼 점 영 시대 별표 별표의 문을 열었습니다. 오십 년의 간극을 넘어선 이들의 협업은 단순한 세대 통합을 넘어 전통의 깊이를 현대의 언어로 번역하고 글로벌 감각으로 확장하는 음악적 연대를 보여주었습니다. 데모 녹음 후 나훈아의 눈가에 맺힌 울컥함과 예매 오픈 삼 분 만에 전석 매진된 합동 콘서트의 열기는 이 프로젝트가 가진 서사적, 산업적 파급력을 증명합니다. 이 섹션에서는 별표 별표 시간의 두드림 별표 별표 이 음악 산업과 글로벌 시장에 미치는 구체적인 영향을 분석하고 두 아티스트의 협업 방식에서 드러난 기준의 재정의 그리고 별표 별표 트로트 오페라 별표 별표라는 다음 단계의 구상이 K트로트의 최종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고 있는지에 대해 논하며 글을 마무리합니다.
일. 음악 산업의 혁신, 데이터 감각과 장인의 감각의 정교한 결합. 나훈아와 박서진의 협업은 세대와 장르의 문법이 충돌 없이 정교한 하모니를 이룰 수 있음을 보여주며 음악 제작 방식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갈등이 아닌 정교한 항해, 별표 별표 여기선 살짝 꺾어 불러보세 별표 별표라는 선배의 직관적인 감각과 별표 별표 이 템포가 요즘 귀에 더 잘 걸려요 별표 별표라는 후배의 데이터 감각이 별표 별표 충돌 없이 이어졌다 별표 별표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는 기술보다 태도가 앞서 상대의 시간을 공부하고 본질을 남기려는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들의 협업은 별표 별표 어떻게 전설을 존중하면서 지금의 감각으로 업데이트할 것인가 이 별표 별표라는 업계의 숙제에 대한 명확한 정답을 제시했습니다. 디지털 네이티브와 전통의 재가공, 별표 별표 시간의 두드림 별표 별표은 기타, 장구, 스트링의 전자드롭과 해금, 판소리를 포개며 전통과 최신 사운드의 융합을 완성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 삼 점 영 분 별표 별표 이 별표 별표 디지털 네이티브가 전통 리듬을 자기 정서로 재가공해 세계와 공유하는 단계 별표 별표임을 보여주며 새로운 소비와 글로벌 팬덤의 확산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티저 공개 스물네 시간 만에 다양한 언어의 댓글이 달린 것이 그 증거입니다. 이. 콘서트의 미학, 침묵을 설계하는 공연의 본질. 합동 콘서트 노래는 시간을 건다 별표 별표는 예매 오픈 삼 분 만에 전석 매진이라는 흥행 기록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무대 디자인에서도 관객의 시간을 천천히 이동시키는 새로운 미학을 예고했습니다. 박수보다 침묵이 많은 공연의 성공, 엘이디를 전면에 쓰지 않고 조명과 라이브 밴드의 질감을 살려 관객의 시간 이동을 유도하겠다는 전략은 별표 별표 소리가 멈춰도 장면이 이어지는 공연 별표 별표를 만들겠다는 의지입니다. 이는 과장과 폭발 대신 여운과 서사를 중시하는 박서진의 음악 철학과 일치하며 공연의 본질을 별표 별표 마음으로 쌓아 올리는 구조물 별표 별표로 재정의합니다. 시간 여행 콘셉트의 공감력, 경북 문경 폐광과 턱시도 무대를 오가는 뮤직비디오의 시간 여행 콘셉트는 두 사람의 인생을 지나온 시간을 통해 현재를 노래하고 미래를 밝히는 서사로 포장했습니다. 이 시대를 아우르는 스토리텔링은 트로트가 세대를 연결하는 가장 직관적인 매체임을 증명하며 전 연령대 관객의 별표 별표 공동의 추억 별표 별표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삼. 미래 비전, 트로트 오페라와 장르의 최종 목표. 두 사람의 만남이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별표 별표 트로트 오페라 별표 별표라는 다음 프로젝트 구상입니다. 나훈아의 인생을 뮤지컬로 만들고 싶다는 박서진의 용기와 별표 별표 다음 프로젝트는 트로트 오페라로 별표 별표라는 나훈아의 화답은 K트로트의 최종 목표를 별표 별표 대중음악을 넘어선 종합예술 장르 별표 별표로 확장합니다.
장르의 예술적 최종 도달점 제시, 트로트 오페라 구상은 트로트의 서정성과 서사를 뮤지컬, 오페라와 같은 대형 무대 예술의 문법으로 끌어올리겠다는 장르적 야심을 내포합니다. 이는 K트로트가 일회성 흥행을 넘어 오래 지속될 문화적 자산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기준의 제정에 진심을 전달하는 태도, 이 모든 성공의 근원은 나훈아의 담백함과 박서진의 자성이 만든 별표 별표 태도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별표 별표 노래는 잘 부르는 게 아니라 진심을 잘 전달하는 거더라. 별표 별표라는 후배의 고백은 기술적 완벽함보다 아티스트의 태도가 대체 불가능한 기준이 된다는 것을 명확히 합니다. 나훈아와 박서진의 협업은 별표 별표 트로트는 과거의 향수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아우르는 가장 한국적인 대화법 별표 별표이라는 메시지를 세계의 언어로 번역해냈습니다. 별표 별표 시간의 두드림 별표 별표는 단순한 한 곡의 음악이 아니라 새 시대의 트로트가 걸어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하나의 프롤로그로 기억될 것입니다. 시간의 두드림 프로젝트가 장르 혁신의 이정표가 된 가운데 K트로트의 트로트 삼 점 영 시대를 확고히 하기 위해 박서진이 국내외적으로 주도해야 할 후속 글로벌 교육 및 교류 전략 두 가지와 핵심 목표는 무엇이 적절할까요?